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broccoli를 가지고 크림, 크림 소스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half broccoli, broccoli 반송이에요. One onion, 어, little carrot, 당근 조금, two cloves of garlic, 마늘 두 쪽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오늘 크림 소스 만들 거니까 우유, 치즈 두 장 있으면 되겠습니다. 잠깐 밀가루도 약간 있어야 되겠네요. 음, 시청자분이 알려주셔서 마늘 두 쪽을 two cloves of garlic, 마늘 두 쪽입니다. 그럼 재료를 썰어 보겠습니다. 먼저 broccoli는 윗부분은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 윗부분은 이렇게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이 부분도 맛있는 거니까 이렇게 슬라이스 해주시고요. 나머지는 한 입 크기, 한 입 크기로 이렇게 썰어 주시고요. 윗부분은 얇게 슬라이스, 나머지는 한 입 크기. 너무 큰가? 너무 크면 약간 더 자르고요. 윗부분은 이렇게 얇게 이렇게 슬라이스 해주시고 한 입 크기, 한 입 크기 이렇게 약간 제껴주시고요. 또 broccoli가 몸에 좋긴 하지만 요리 방법이 다양하지 않아서 많이 먹을 수가 없었는데 이렇게 먹으면 많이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맛도 굉장히 좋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칼을 약간 넣으시고 살짝 살짝 이렇게 해서 담아 주시고요. 이렇게 담아 주시고요. 다음에 캐럿, 당근도 조금만 이렇게 해서 소스기 때문에 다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chops. 요거는 당근은 색상 맞춰서 컬러풀하게 들어가는 거니까 이렇게 다져주시고요. 그리고 양파 이렇게 칼집을 넣으셔서 chops 이렇게 얇게 다져주시고요. 음, 칼을 쓰실 때는 slow, 천천히 해주세요. 손 다치니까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또 칼집 이렇게 내셔서 chops 다져주시고요. 양파가 껍질이 잘 벗겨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져주시고요. 그리고 마늘도 two garlic, two cloves of garlic 두 쪽도, 마늘 두 쪽도 이렇게 chops 슬라이스 해서 다져주세요. 자, 됐습니다. 그러면 불로 가보겠습니다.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다음에 extra virgin olive oil three tablespoon, one, two, three. 올리브 오일 세 큰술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다져 놓은 garlic, 마늘, onion, carrot, 당근, carrot, 당근도 같이 넣어서 같이 넣어서 five minute, 오 분 정도 볶아주세요. Stir fry. 자, 마늘을 오 분간 five minute, 오 분간 볶았더니 이렇게 맛있게 볶아졌습니다. 그럼 여기에 이건 밀가루예요. Flour. 밀가루 오늘은 좀 작게 넣어 보겠습니다. 너무 많으니까 걸쭉하니까 이렇게 밀가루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볶아주세요. 이렇게 밀가루가 노릇노릇하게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 이건 소스를 걸쭉하게, 오늘은 많이 걸쭉하게 안 할 거니까 많이 걸쭉하면 이렇게 조금 맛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걸쭉하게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걸쭉하게 노릇노릇하게 잘 볶아졌으면 여기에 이건 우유, 밀크, 우유예요. 우유, 아코 한 컵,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한 컵 넣으면서 저어주세요. 이렇게 잘 풀어주시고요. 이렇게 저으면서 농도를 봐가면서 이렇게 저어주시고요.
온도를 봐가면서 한 컵 더 넣겠습니다. 다 냈네요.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두 컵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끓이시면서 broccoli 넣어주세요. broccoli를 넣어서 five minute, 아, 아니 five minute 말고 three minute, 한 삼 분 정도만 볶아주세요. 이제 소스가 끓는 동안 spaghetti 삶은 물을 얹어 보겠습니다. 이건 cool water, 시원한 물이에요. 얹어 주시고요. 먼저 salt, 소금이에요. 소금 한 큰술, 물이 끓기 전에 소금 먼저 넣어 주시고요. 불을 켜 주시고요. Turn off, 중불로 해주시고요. 물을 끓여주세요. Boil, to boil water. 이제 소스는 잘 끓고 있습니다. 오늘은 양이 많아서 five minute, 오 분 정도 끓였습니다. 오 분 정도 끓여주시고요. Turn off, 불을 끄시고요. 여기에 salt, 소금이에요. 소금으로 소금 small one tablespoon 소복하게 하나 넣어주시고요. Ground black pepper 한 번, 두 번, one, two 뿌려주시고요. 섞어주세요. 골고루 섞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골고루 잘 섞여졌으면 여기에 슬라이스 치즈, 고소한 맛이 나는 슬라이스 치즈, 체다 슬라이스 치즈 이렇게 뚝뚝 떼 넣어서 소스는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젓지 마시고 그냥 여기서 녹여 주세요. 이렇게 소스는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으시고요. 이제 국수에 물이 끓기를 기다리겠습니다. 물을 일로 옮길까? 네, 물이 자, 아주 불이 안 끓네요.
갑니까? 음, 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 무, 소금, salt, 소금은 물이 끓기 전에 넣어야 국수 면발이 쫄깃쫄깃해집니다. 자, 오늘은 삼 인분이니까 일, 일 인분, 욕심내지 말고 이 인분, 삼 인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완전히 면 욕심내면 실패하니까요. 알맞게 삼 인분 넣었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두면 자기가 알아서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우와, 다 들어갔습니다. 완전히 넣으신 다음 아직도 덜 들어갔네요. 이렇게 완전히 면을 넣으신 다음 면이 다 넣어졌으면 eight minutes, 팔 분간 끓여주세요. Boil eight minutes. 끓이면서 살짝 살짝 면을 건드려 주세요. 그러면 면발이 쫄깃쫄깃해져요. 이렇게 위로 들어 올리면 물이 튀니까 그냥 이렇게 공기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저으면서. 자, 팔 분간 삶아주세요. 맞습니다. 그러면 불을 켜시고요. 중불로 하시고요. 데, 만들어 놓은 소스를 일 minute, 일 분간 데펴주세요. 그걸 왜 자꾸 이거는 일 분, 일 분만 더 끓이면 됩니다. 자, 일 분간 요렇게 국수를 삶으면서 파스타 면을 이렇게 살짝 살짝 뒤집어주면 이렇게 움직여주면 면발이 쫄깃쫄깃해져요. 자, 요건 일 minute, 일 분간 따끈하게 데워주세요. 시간이 이십사 초 남았군요. 자, 이십사 초 남았습니다. 치즈는 막 뒤섞지 않아도 되니까요.
자, 고, 아, 면이 다 삶아졌습니다. Turn off, 불을 끄시고요. 면을 건져서 넣어주세요. 소스에 넣어주세요. 소스에 국물이 같이 들어가면 더 맛있으니까 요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다 건졌으면 살짝만 버무려 주세요. 자, 살짝만 버무려 주세요. 골고루 소스에 간이 골고루 배도록 쳐주시고요. 원 미닛, 일 분간만 섞어주시고요. Turn off, 어, turn off 다 됐습니다. 이렇게. 자, 다 됐습니다. 맛있는 spaghetti. 잘 섞였으면 이렇게 덜어놔 주시고요. 너무 많이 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소스도 이렇게 끼얹어 주세요. 이렇게. 와, 맛있겠다. 자, 브로콜리 스파게티 다 됐습니다.